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마술하는 직장인 임팩트입니다. 네, 카드 마술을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이 카드 외국에서 누가 사오셔가지고 선물을 받았던 그 카드인데요. 이 카드로 마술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평범한 카드인데요. 평범한 카드가 있는데 사실 이제 오늘은 카드 마술이라기보다는 뭔가 이렇게 사람의 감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관객분 그 오감각 아시죠? 오감각. 사람에겐 다섯 가지 감각이 있습니다.
네.
뭐가 있죠?
시각, 촉각, 후각, 미각, 청각.
시각, 촉각, 후각, 미각, 청각. 아, 똑똑하시네. 다섯 가지 감각이 있는데 그 여섯 번째 감각, 감. 그냥 감입니다. 감. 여섯 번째 감각. 그 감에 대해서 한번 오늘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관객분께 카드를 드릴 테니까 어, 보시지 않고 그냥 여덟 장을 일단 한번 내려와 주시고요.
여덟 장.
네, 여덟 장을 여기 내려주시고 저는 지금부터 카드를 그 따로 뭐 만지거나 보지 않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여덟 장. 여덟 장을 대충 그냥 뽑아주시면 되세요. 아무거나. 카드는 뭐 이상이 없는 평범한 카드입니다. 네, 여덟 장을 관객분께서 무작위로 고르고 있습니다. 몇 장이죠? 총? 아, 일곱 장이네요. 지금 좋습니다. 나머지 카드는 필요 없으니까 이제 이쪽에 한쪽에 놔주시고요. 카드를 잘 모아주시고, 카드를 잘 모아주시고, 전 보여주면 안 됩니다. 잘 정리를 한 후에 딱 펼쳐서 보세요. 한번 이렇게 여덟 장을 한번 보시고, 전 보여주지 마세요. 딱 보시고 마음속으로 한 장의 카드를 기억해 주시는데 이 화면을 보고 계시는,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모르게 본인만 그냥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사전에 절대 짜지 않았습니다. 본인 속으로 이제 기억만 하시면 되세요. 아시겠죠? 카메라에 뭐 여덟 장 한번 비춰만 주시고요. 네, 마음속으로 한 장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지금부터 감각으로만 한번 그걸 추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덟 장 기억하셨죠?
아, 이걸 다 기억해야 돼요?
한 장만, 그 중에 한 장만. 한 장만 딱 기억하면 돼요. 한 장만.
네.
아무거나. 잘 모아주시고요. 섞어주세요. 보시지 말고. 섞어주세요. 섞어주시고 감각이 얼마나 뛰어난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섞으셨죠? 그러면은 지금부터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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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갈아 가면서 좋습니다. 네. 자, 평소에, 평소에 감이 좀 좋다 이런 말 자주 들으시는 편이에요?
어, 제 스스로 그렇게 생각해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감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둘 중에 본인이 기억한 카드가 있을 것 같은 곳을 한번 딱 찍어보세요. 여기에 있을 것 같아요.
네.
딱 들어서 이 네 장을 들어가지고 본인이 딱 보고 있는지 없는지만 한번 저한테 알려주시면 돼요. 있는지 없는지. 여기에 아까 기억했던 카드가 있어요, 지금?
네, 있어요.
어, 감이 괜찮은 것 같은데 다시 그대로 올려놔 주시고, 네, 다시 잡아주시고요.
아, 원래.
음, 한국은 항상 이게 세 번의 기회를 줍니다. 한 번 더 그 감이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다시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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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주세요. 네. 둘 중에 다시 한번 그 카드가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곳에 선택을 해주시고요. 감각으로만. 여기 있을 것 같아요.
네.
다시 이 카드를 딱 들어가지고 그 카드가 있는지 다시 한번 한번 보시고, 이번에도 있나요? 아, 이번엔 없어요?
없습니다.
아, 감이 좀 떨어진 건가요?
네.
아, 좋습니다. 다시 모아주시고 놔주시고요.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. 그대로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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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주시고요. 마지막 기회입니다. 마지막 기회. 자, 둘 중에 있을 것 같은 거 카드 하나를 딱 잡아주시고요. 확인을 해보시고 있는지 한번 보시고, 이번에 있나요?
또 없습니다.
아, 이거 감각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대로 덮어주시고 그냥 내려놔 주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이번에는 세 번의 기회를 드렸는데 한 번밖에 못 찾으셨잖아요. 제가 마술사의 감각이 얼마나 빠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을 좀 봐주시고요. 좋습니다. 자, 관객분들도 보셨던 시청자분들도 어떤 카드를 골랐는지 지금 모르잖아요. 저도 모르고.
네.
어떤 카드를 고르셨죠?
숫자 구 하트요.
구 하트.
네.
구 하트를 골라내는 마술이었습니다. 감각으로 찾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